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사월 넷째 주 편의점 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GS25 모닝빵 and 샐러드. 이 샐러드를 빵 안에 넣어서 먹으라는 얘기인가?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 한 끼 식사로 충분하겠는데요. 삼천오백 원 가격도 괜찮고 딸기잼 때문에 군대리아 생각나네요. 그러게 오리엔탈 소스는 반만. 아우, 소스 간이 엄청 세요. 한 번에 다 붓지 마세요. 양상추, 베이컨. 음, 야채가 있어서 운동하는 사람이 찾겠어요. 이 모닝빵은 따로 트레이를 주는데요. 전자레인지에다 삼십 초만 데워도 부드럽고 맛있겠어요. 저는 그냥 안 데우고 먹겠습니다. 패티 빠진 햄버거. 그러게 베이컨이 있으니까 샌드위치 같기도 하고. 딸기잼. 이렇게 미니버거 만들어서. 음, 모닝빵을 따로 주는 샐러드라서 특이해서 골라봤는데요. 보통 이런 샐러드류 비슷한 가격에 샐러드만 있잖아요. 그러면 꼭 탄수화물 찾게 되는데 탄수화물까지 같이 넣어주니까 한 끼 식사로 든든할 것 같아요. 삼천오백 원에 잘 나왔네요. 혜자로운 원조김밥. 그냥 평범한 김밥 같은데 혜자 그리고 원조란 단어에 끌려서 샀어요. 가격은 이천구백 원. 크기는 크지 않지만 무게는 묵직하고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재료 튼실하게 들어갔어요. 음, 재료들이 큼직큼직해서 맛이 아주 선명합니다. 딱 들어가야 할 것만 들어갔어요. 밥에 같이 섞여진 깨도 고소하고요. 나트륨이 천사백육십오. 아, 나트륨 농가를 살리려는 우리. <laughs> 아, 짜다. 맛은 있는데 많이 짠데요. 맛있어, 맛있어. 특이한 시도를 하지 않고 딱 기본 재료만 들어갔는데요. 재료가 그득합니다. 그래서 짠맛은 좀 강한 편인데 맛있어요. 딱 떨어지는 맛. CU 오일컷 담백 참치마요. 오일컷. 이 참치인데 이 기름을 쪽 뺐대요. 물참치라고 돼 있죠. 보통 참치캔을 열면 그 기름이 참치에 있는 기름이 아니라 참치살을 기름에다 담궈요. 근데 기름 담근 방식이 아니라 물 담근 방식이래요. 아, 비릴 것 같은데. 어쨌든 기름을 쫙 뺐다. 그래서 오일컷. 전자레인지 데워봅시다. 나트륨 구백사십, 지방은 구 그램. 다른 참치 마요 김밥보다는 훨씬 지방이 적다는 얘기예요. 참치는 이 정도 들어있고요. <laughs> 이거구나. 처음에는 참치에 고소함이 없어요. 어, 뭐지? 맹맹하네. 진짜 물에 씻은 건가 싶은데 씹을수록 고소함이 올라옵니다. 첫맛은 간이 심심하다기보단 기름 맛이 별로 없어요. 고소함보다는 담백함을 강조한 물참치 마요 김밥. 참치에 들어있는 기름도 이게 지방이다 싶으신 분들은 드셔보세요. 첫맛은 좀 약한데 뒷맛은 거의 비슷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정통 불고기 버거. 흔한 불고기 버거일 수도 있는데요. 정통 원조 이런 단에 꽂혀가지고 또 사게 됐네. 이천구백 원이면 가격은 저렴한데요. 분쇄 가공육이 들어갔습니다. 살짝 뜯고 전자레인지로 고! 요렇게.
음. 패티 식감도 너무 딱딱하지 않고 고기도 씹히고요. 단짠한 대리소스에 고소한 마요네즈 맛은 있는데 음, 왜 정통인지 알겠다. 우리 마음속에 머릿속에 있는 그 불고기 버거 맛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맛있어요. 예, 마요네즈가 많아요. 그래서 고소해요. 가격 저렴하고요. 기본에 충실한 불고기 버거 맛있습니다. 팔도한끼 소곱창 전골. 이게 또 소곱창 전골이라서 곱창이 비싸잖아요. 가격 오천구백 원에 곱창을 많이 넣을 수도 없고 그래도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라면은 나중에 그냥 사리면으로 먹으면 안 될까요? 고소한 소곱창과 대창을 넣어서 끓인 얼큰한 전골 국물에 빠질 수 없는 라면 사리까지. 다진 마늘과 후추로 얼큰하게 라면을 담고, 소곱창이 양이 꽤 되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전골이 아니라 볶음 같아요. 밑에 선까지 뜨거운 물 부은 다음에 뚜껑 끼워서 전자레인지에 사 분. 야, 양념 진하다. 곱창도 꽤 들어있는데요. 밑에는 라면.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국물 좀 더 부어도 될 것 같아요. 야, 국물 진하네요. 오, 아, 후추 매운맛. 아, 이 곱창에 곱맛도 나고 국물 엄청 진해요. 이 국물이 곱창찌개 다 먹고 나서 다 쫄아가지고 밥 볶기 전에 그 정도의 국물 맛. 레토르트 향도 많이 안 나고 맛있어요. 국물 좋아하시는 분은 물을 좀 많이 부어도 될 정도로 간도 셉니다. 곱창. 이런 곱창이 하나, 일곱, 여덟, 그리고 우거지. 음. 곱창이 좀 물러요. 아주 쫀쫀하진 않지만 적당히 탱글하고 맛있습니다. 라볶이가 됐어요. 아, 매워. 소주 하나 까시죠. 짜잔. 자, 맵기는 어느 정도요? 맛있게 매운 정도인데 고추보다는 후추 매운맛. 팔도한끼 제품을 순옥 제품이라고 이름 지었는데요. 보통 밥을 넣거나 제품 양이 되게 적었어요. 그런데 면을 넣으니까 기본적으로 제품 양이 증량이 됩니다. 그래서 제품 양이 너무 적지도 않고 맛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어우. 아, 정정합니다. 고추도 매워요. 고추도 맵고 후추도 맵고. 제가 다시 먹는다면 물량을 좀 더 잡을 것 같아요. 국물을 좀 더 넣으면 매운맛도 줄고 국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맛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지금껏 팔도한끼 제품이 좀 실망스러워서 그 제품들에 비하면 그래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이건 맛있게 먹었습니다. 급식대가 플레인 에그 샐러드, 플레인 제품하고 콘버터 제품이 나왔는데 저는 플레인 제품. 작년에 급식대가 에그 샌드위치가 이천삼백 원에 나왔었는데 요건 계란만 넣어서 천구백 원. 에그 샌드위치 두 개는 만들 정도 양이에요. 이 에그 샐러드만 먹는 게 아니라 빵이나 아니면 뭐 다른 거에다 발라가지고 먹는 것 같아요. 예쁘게 꺼내려고 했는데 그렇게 안 됐습니다. 계란 칠십 퍼센트 들어갔어요. 이렇게.
음, 계란을 막 부셔가지고 약간 달달한 것과 섞은 맛. 중간중간에 흰자가 씹힙니다. 식감이 좋아요. 그리고 고소하네요. 빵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음, 잘 만든 에그 샌드위치 맛. 보통 편의점 에그 샌드위치 이천 원대에서 삼천 원, 에그 샐러드는 천구백 원. 빵을 준비해서 발라서 먹으면 가격은 비슷할 것 같아요. 냉장고에 준비해뒀다가 있는 빵에 발라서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맵탱 고독한 미식가 황태라면. 고독한 미식가 더무비 개봉할 때쯤 나왔는데요. 제가 리뷰를 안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전첨 스프, 후첨 스프. 가격은 이천이백 원. 좀 비싸다, 그죠? 스프는 이렇게 밝은 색깔이에요. 뜨거운 물 붓고 삼 분. 야, 쏟을 때 황태 국물 냄새가 나요. 지금까지 황태는 발견 못했고요. 이 후첨 스프에 황태가 들어있을까? 황태, 황태는 아니고 그냥 매운 고춧가루 같은. 표기사항에는 황태채가 들어있다고 써있는데요. 국물을 뒤적여봐도 황태는 보이진 않습니다. 아주 곱게 갈아서 넣은 것 같아요. 라면에서 북어국 냄새 나니까 특이하다. 어우, 국물 좋은데요? 아... 라면 국물이라서 기본적으로 달짝지근한 맛이 있는데요. 시원한 황태 맛도 나고 후첨 스프가 칼칼해서 아주 매콤합니다. 고춧가루 넣고 끓인 북어해장국 같은 맛이 나요. 고독한 컵라면면. 아... 씨제이 비비고 황태국 같은 맛이 나는데 그 제품에 비하면 황태가 씹히거나 맛이 아주 강하진 않아요. 약하게 납니다. 그리고 후첨 스프는 엄청 칼칼해요. 이 황태라면은 술 먹고 나서 해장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 새로운 해장라면이 탄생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세븐일레븐 럭히밥 계란폭탄 떡볶이 김밥. 유튜버 휘밥님 제품 전에도 리뷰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김밥이 나왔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뭐야? 김밥인데 씹히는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김치볶음 김밥? 아니요. 떡볶이 국물에다가 밥을 비빈 것 같아요. 계란, 뭐 참치 이런 게 들어갔습니다. 맛이 궁금한데. 음, 단무지와 콘샐러드가 씹혀요. 식감이 경쾌하고 재밌습니다. 보통 김밥은 단무지, 우엉 여러 가지가 아삭아삭 씹히는데요. 이건 그냥 고추장에다가 비벼놓은 밥에 중간중간 콘샐러드와 단무지가 깍둑 썰린 게 씹히니까 아삭아삭 재밌어요. 색깔은 빨간데 많이 맵진 않고요. 맵지 않은 이유가 참치마요가 고소해서 매운맛을 많이 눌러줘요. 계란맛은 나나요? 계란맛도 고소하게 나요. 생긴 건 주먹밥 같이 생겨서 좀 의심했는데요. 맛은 괜찮네요. 매콤한 밥에 고소한 참치마요, 계란, 그리고 아삭아삭 씹히는 단무지와 콘샐러드가 맛있습니다. 쫀득라바 녹차 케이크. 중국 디저트 빈상농엔 저희도 리뷰했던 벽돌 초콜릿 그런 제품이에요. 벽돌 초콜릿 위에 이게 잔디밭이 올라가 있네. 이게 사천오백 원. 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양이 사악하다. 꾸덕해 보임. 꾸덕하고 쫀득한 맛으로 먹는 겁니다. 잘라서, 아우, 이거 봐요. 예, 꾸덕합니다. 우레탄 바닥재 같이 생겼어요. 엄청 치밀하죠?
이걸 초콜릿이라고 해야 되나 떡이라고 해야 되나, 녹차 맛이 나는 화이트 초콜릿 같아요. 엄청 달아요. 밑에 초코시트는 좀 덜 단 것 같기도 하고 녹차향이 강합니다. 식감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아주 꾸덕하고 쫀득한 식감. 아우, 어우 달어. 요즘에 꾸덕하고 쫀득한 식감의 디저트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제품들 중에서도 엄청 달아요. 이 제품만 먹는 것보다는 최소한 우유 아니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랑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먹기에는 너무 달아. 사월 넷째 주 추천 제품 GS25의 혜자로운 원조김밥, CU의 오일컷 담백 참치마요. 이거 담백하고 뒷맛이 좋아요. 고독한 미식가 황태라면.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